안녕하세요. 오늘은 거의 한 달 만에 저점 대비 거의 30% 가까이가 오른 한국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떤 종목이 어떻게 올랐고 뭐 때문에 올랐고 앞으로 비슷한 테마로 올라갈 종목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고 지금 계속 더 투자를 해도 되는지 어떤 리스크가 숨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최근 상승률 및 특징 요약을 한번 봐볼게요. 일단 이런 대기업들 SK 34%, 한화 53.9%, 이 둘 다 2주 만에 오른 거거든요. 현대 40.3%, 효성 60.4%, 다 2주 만에 이렇게 올라간 수치거든요. 믿기진 않지만 이렇게 올라갔어요. 롯데지주 15.5% 2주. 한진칼이 가장 많이 올랐는데 5월 한 달간 90%가 올랐습니다. 여기는 옛날부터 경영권 이슈랑 테마가 묶여 있어서 테마 좀 하시고 경영권 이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또 우리나라가 이 이슈 테마로는 또 화끈하게 움직이는 주식들이어가지고 어쨌든 한진칼이 90% 올랐거든요. 옆에 보시면 이게 일봉인데 저점 최저 73,300원에서 지금 111.46% 오른 두 배가 오른 상태예요. 두산도 50% 5월 한 달간 올랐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다 특징을 보시면 저PBR에 주주환원이 있고 다 지주사 같은 것들이에요. 자사주 소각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저평가, 저PBR 주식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스닥, 코스피가 저PBR, 저PER, 지주사 및 밸류업 테마에 지금 다 급등을 하고 있어요. 다 대기업들이 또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 한국 증시에서는 지주사, 저PER, 저PBR, 정부의 밸류업 정책, 주주환원 기대감, 자사주 소각 등 이슈로 드라마틱한 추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추가로 주목할 만한 저PER, 저PBR 뭐가 있는지 한번 뽑아왔거든요. 보시면 LS, 기업은행, KB금융. 근데 지금 금융주도 엄청 올랐어요. 금융주 중에 미래에셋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 금융주들이 요즘에 핫하게 가더라고요. 그렇게 안 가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가치로 이렇게 눌려있더니 드디어 가긴 가는데 현대차, 기아, 삼성생명, 보험업도 반응이 계속 잘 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저 PER, 저 PBR로 꼽히며 실적 개선과 주주환원 정책 기대감이 높아요. 우리나라는 또 자사주 매입을 하면 경영권 방어에만 쓰고 소각을 죽어도 안 하죠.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게 어떻게 지금 계속 그렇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도 15년 동안 한국 주식도 하고 미국 주식도 같이 하지만 저는 지금 두 손 두 발 다 떼고 떠났거든요. 한국장에서. 벌긴 벌었는데 도저히 못 해먹겠고 억울해서 국장은 그냥 테마로만 쓰고 내가 원하는 그런 가치 투자랑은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전 떠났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난리가 나서 저도 지금 유심히 관찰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또 한번 믿어도 되나 모르겠는데 하도 당해가지고. 코스닥에서는 피플앤테크놀로지, 알테오젠은 워낙 유명하고 핫하죠. 이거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상승한 종목이라 좀 유명합니다. 알테오젠. 콘텍, SFA 반도체, 반도체 바이오 저평가주가 또 부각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의 최근 결론을 보면 저 PER, 저 PBR 지주사, 밸류업 테마, 정부 정책에 따른 밸류업 테마, 자사주 소각, 주주환원 기대감 등으로 인해 단기간에 시장 대비 월등한 상승률을 지금 기록했어요. SK, 한화, H현대, HS, 효성, 한진칼 등은 실제로 20%에서 90%에 달하는 드라마틱한 주가 상승을 보이며 대표적인 저평가 가치주로 단숨에 시장의 주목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슷한 일이 일본에서도 있었거든요. 일단 이건 간단하게만 가져왔거든요. 아베노믹스는 12년 말부터 시작된 대규모 금융완화 정책으로 엔화 약세 유도와 2% 물가 상승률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 기간 니케이 평균 주가는 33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는 자산시장의 강력한 부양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래서 니케이가 엄청난 상승을 했거든요. 코스피로 따지면 코스피가 지금 만 다고 보시면 되는 수치예요. 저기 니케이가 오른 게. 그래서 한국도 지금 정부에서 이걸 미는 건데, 그래서 한국의 상법 개정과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보면 한국 정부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 상법 개정과 기업 밸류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상법 개정안은 워낙 말 많아서 국내 주식 하고 있는 분들이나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뜨거운 감자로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조금 더 강화가 됐더라고요. 회사 및 주주로 확대. 이거는 회사로 그때 대법원 판결인가 한번 났다고 이거를 회사로 하고 있는 게 그 판사는 참, 여기까지만 말을 하겠습니다. 답이 없는 거고, 전자주주총회 의무화와 횡령, 배임, 혐의 대주주 의결권 제한 등을 내용으로 합니다. 이는 기업 지배구조 개선, 주주권익 보호 강화, 경영 투명성 증대를 통해 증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기업 입장에서는 경영권 방어 부담 증가 및 규제 준수 비용 상승 등의 우려도 존재합니다. 이것도 기업 입장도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이럴 거면 상장을 하면 안 되거든요. 이럴 거면 왜 상장을 해서 투자금만 쏙 받아먹고, 그런 일이 아직까지 그냥 당연하듯이 벌어지고 있는 한국 시장이 참 말도 안 되고 당연히 바뀌어야 되는 거고, 이게 지들이 경영권을 방어하고 싶으면 주식을 사야지 당연한 소리인데, 당연히 주식을 사야 되는 건데 일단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저는 사실 이거를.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보면 이거는 지금 뭐 더 강화된다, 뭐 의무를 준다, 뭐 자사주 소각을 무조건 하게 뭐 만든다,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정확히 딱 나온 것 같진 않고 대충 틀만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자발적 참여를 한다는 수준이면 사실 볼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상법 개정안이 전 가장 좀 한몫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일본의 양적 완화가 중앙은행 주도의 직접적인 유동성 공급이었다면 한국은 기업의 체질 개선과 자발적 노력을 유도하는 간접적인 방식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성공적인 정책 추진은 증시의 매력도를 높일 수 있으나 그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구조적 문제 해결 없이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주저하는 게 이 구조적 문제 해결이 없는 거거든요. 이게 구조적 문제의 한계가 뭔지는 이제 제가 마지막 자료에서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증시 한번 전망을 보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과 상법 개정 추진은 시장의 긍정적인 기대감을 형성하며 특히 지배구조 및 주주환원 확대가 기대되는 기업을 중심으로 수급 개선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평가 매력 부각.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항상 알고 다녔던 고질적인 문제거든요. 이거를 무조건 해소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부동산 불패, 부동산 기득권에 그게 너무 세서 사실 증시는 너무 뒷전이었거든요. 증시처럼 부동산을 대했으면 지금 난리 났죠. 다 들고 일어나서 전부 지금 다 들어눕고 난리 났을 거예요. 그만큼 국내 주식은 지금까지 너무 홀대받았거든요. 이게 이제 해소되려는 움직임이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자로서 굉장히 반기고 있습니다. 저도 다시 국내 장을 투자할 생각은 있는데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들어가기에는 뭐 3년에서 5년 뒤 미래가 그려지는 사실 그런 매력적인 기업이 사실 전 없거든요. 지금 AI 제가 좀 많이 꽂혀 있어서 막 3년 5년 뒤에 AI가 어떻게 발전되고 로봇이 어떻게 될지가 되게 좀 재밌고 매력을 느끼고 있고 볼 때마다 좀 소름 돋고 그게 현실로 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국내에는 사실 AI로 뭐 투자해볼 만한 매력적인 기업은 제가 지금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국내 시장에 딱히 발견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나중에라도 만약에 한국 주식을 투자한다면 이런 모든 것들이 밸류업이나 상법 개정도 되고 어느 정도 시장이 뿌리를 내리고 자리가 잡히면 그때서야 이제 괜찮은 기업을 찾아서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오르고 제가 좀 늦게 들어가더라도 이런 것들이 당연시 되고 미국 시장처럼 그럼 주주 가치가 중요시 여겨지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진다면 저는 투자할 생각은 있는데 단순히 이것 때문에 다시 들어갈 생각은 지금 없습니다. 저는 일단. 그래서 계속 보시면 코리안 디스카운트 해소 노력은 국내 증시의 고질적인 저평가 문제를 완화하고 외국인 투자 유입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건 외국인 문제도 떠나서 한국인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외국인 투자가 뭐 자금이 크긴 한데 결국에 한국인 투자자들이 매력을 느끼고 계속 물량 쥐고 있으면 돈 벌라고 하는 외국인이나 다른 기관들은 들어오게 돼 있어요. 당연한 수순 같고 이거는 시장이 좋고 돈을 벌게 해주는데 외국인이고 뭐 안 들어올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부정적 요인을 보시면 구조적 성장 한계, 잠재 성장률의 지속적인 하락은 기업 이익 성장의 근본적인 제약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제가 제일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게 이거거든요. 구조적 성장 한계, 내수 부진 우려, 높은 가계부채는 소비 여력을 제약하고 내수 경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에 이 가계부채 다 부동산 때문에 진 건데 뭐 당연히 부동산 말고도 다른 자영업자 대출이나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근데 일단 부동산이 한몫하고 있는 게 큰데 그거를 영끌에다가 이제 해놓고서는 이자 내느냐고 사실 내수 경기가 돌기가 지금 힘든 환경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풀지도 저는 참 궁금하네요. 정책 효과의 불확실성, 정책이 단기적인 효과에 그치거나 기업들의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지 못할 경우 시장의 실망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쵸, 하다가 이제 하면은 한순간에 또 금방 내려 꽂히니까 하루 이틀 당하는 게 아니라 국내 시장은 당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제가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변할 생각이 없고 이상한 것 같아요. 하여튼 글로벌 리스크는 뭐 이거는 뭐 증시라면 당연한 거고, 단기별 전망도 한번 보면 저는 할 거면 단기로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정책 관련 뉴스 플로우와 시장 반응에 따른 변동성 장세, 밸류업 관련주 중심의 순환매 가능성. 이놈의 순환매는 또 여기 있죠. 우리나라 특징이 좋은 주식을 계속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들고 가다가 꼭 저 순환매, 기적의 킹반영, 뭐 선반영부터 해가지고 항상 달고 다니는 말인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순환매 이용해서 저도 돈을 좀 벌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계속 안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주식이. 뭐 순환매 한다고 그 돈을 빼가지고 아직 안 오른 거 딴 거에다 넣으니까 돌기만 하고 올라가는 게 없어요. 근데 진짜 좋은 주식은 계속 가긴 해요. 하나로 에어 보면 그것도 참 그렇게까지 갈 줄은 몰랐는데 너무 많이 올랐죠. 중단기 한번 보시면 정책의 초기 성과 가시화 여부가 중요하고 기업들의 실제 변화와 외국인 수급의 방향성을 결정할 거예요.
결국에는 기업들의 실제 변화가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변하면 외국인 수급은 당연히 따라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중장기 1년에서 3년 정책의 효과의 지속성과 경제구조개혁의 성과가 관건이에요. 잠재성장률 반등 노력이 필요한데 저는 중장기로 봤을 때는 가장 좋지 않을 수 있다고 봐요. 아예 중장기는 가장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장기도 똑같습니다. 장기로 볼 거면 인구구조, 기술혁신 등 근본적인 요인, 구조적 문제 해결이 되고 들어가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전 이게 되면 들어갈 거예요. 상승 탄력은 제한적이죠. 이 문제 해결 없이는. 이 시나리오 분석을 한번 보면 정책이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기업의 체질 개선 및 주주가치가 제고되고 하면 여기까지만 해도 됩니다. 외국인 자금 당연히 들어올 거고 증시 재평가 일어나고 MSCI 지수에도 당연히 편입될 거고, 점진적 우상향은 뭐 기업만 좋다면 당연히 일어나는 일들이죠. 정상적인 증시라면. 그동안 국내 주식은 정상적인 증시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거기는 진짜로. 부정적 시나리오를 보면 정책 효과 미비 또는 단기적, 구조적 문제 심화 및 경제 활력 저하, 뭐 대외 악재나 뭐 전 세계에서 뭐 타격이 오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당연히 감수해야 되는 리스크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야 될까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신중한 낙관론과 선별적 접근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만약에 한다면 전 지수를 살 것 같거든요. 그냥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 살 것 같아요. 구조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추세적인 강세장을 단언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 구조적 문제가 가장 좀 세지 않나 싶습니다. 따라서 시장 전체에 대한 맹목적인 투자보다는 펀더멘탈이 견고하고 정책 수혜가 기대되며 장기 성장 잠재력을 보유한 기업을 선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들어갈 거면 지수나 진짜 괜찮은, 진짜 저평가나 기업 개별 모멘텀도 있지만 아싸리 그냥 물려도 된다 마인드로 좋은 기업을 싼 가격에 들어가면 그나마 큰일 날 일은 없습니다. 사실 해볼 만한 베팅이긴 하죠. 저는 제가 또 좋아하는 주식들을 들고 있는데 현금 여력이 없기 때문에 팔고 들어가야 되는데 제 걸 팔고 들어갈 만큼 매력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매수나 매도 고려 요인 한번 보고 구조적인 문제, 그 리스크가 무엇이 있는지도 한번 봐볼게요. 그런 리스크도 무조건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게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랑 아예 느낌도 다르고 버틸 수 있는 그것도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저랑 같이 확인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거 보고 바로 봐보겠습니다. 이제 매수 고려 요인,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및 상법 개정에 따른 실질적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 아까 한번 봤죠? 앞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과정에서 재평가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어려운 거시환경 속에서도 독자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한 혁신 기업, 말했듯이 이제 개별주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주주환원 정책 강화에 따른 배당 매력 증가 기업, 물리더라도 좋은 기업에 배당 주는 기업 들어가면 그나마 버틸 수 있어요. 이게 완전히 높은 고점에 물리는 거 아니고서는 꾸역꾸역 버티면 잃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안 잃고 계속 버티면 기회는 결국 오더라고요. 매도 또는 관망 고려 요인은 잠재성장률 하락 및 역성장 가능성에 따른 전반적인 투자심리 위축. 저희가 볼 게 이제 역성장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최근에 이게 경고등이 좀 세게 켜진 상황이라 이제 경제나 증시 관심 꽤 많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 역성장 이게 뭔 소리야 하시겠지만 지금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한국이. 높은 가계부채로 인한 내수 부진 및 금융 시스템 불안정성. 돈 안 갖고 뭐 이제 그런 것과 내수가 이제 돌지를 못하는 그런 문제점이죠.
정책 효과의 불확실성 및 기업들의 소극적 참여 가능성. 기업들의 소극적 참여할 수 있는데 정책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 상법 개정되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기업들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진 않겠구나. 며칠 전에 6월 10일자에 한국은행에서 공식적으로 역성장 발생 확률이 10년 만에 3배 증가해서 구조개혁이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경고등을 지금 울렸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면 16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보시면 3배 해봤자 뭐 얼마나 증가했겠냐 할 수 있는데 그래프로 한번 보시면 가장 지금 확률이 엄청나게 지금 그래프가 뚫고 올라오고 있죠. 다른 때는 10년 단위거든요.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계속 줄어들어요. 10년대는 지표가 엄청 좋죠. 지금 10년부터 19년까지는 좋은데 20년 이후는 지금 25년이니까 5년밖에 안 지난 수치거든요. 5년밖에 안 지난 수치인데 지금 이거 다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60년대, 70년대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럴 수 있는 환경이었잖아요. 지금은 그럼 안 되는 환경인데 우리나라가 그 빈도와 확률이 지금 좀 심각한 정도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분기 성장률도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제 영상에 환율 관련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은행에서 경제성장률을 0.8로 하향했거든요. 1.5에서. 다른 이제 외국 기관들이나 이런 데서는 S&P나 이런 데서는 1%를 평균적으로 하고 있는데 한국은행에서 가장 낮게 0.8로 잡았어요. 그리고 나오는 말로는 역성장, 마이너스 성장까지 지금 바라볼 수 있다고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이제 분기 성장률인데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19 때 저렇게 아래로 쑥 빠졌었는데 지금 다시 점점 이렇게 찔끔찔끔 반등을 못하고 내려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한은에서는 구조개혁이 없으면 여기서 계속 내려갈 거라고 전망을 안 좋게 보고 있는 편입니다. 우리나라는 또 아시다시피 수출 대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에 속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환율에도 되게 민감한 나라고, 미국은 이제 보시면 저 아래 꼴등에 있죠. 이게 높으면 좋지 않은 건데 우리나라 이제 높은 수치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결론을 내자면 저는 우리나라 3년 5년 미래가 그렇게 밝다고 느껴지지는 않는 편이어서 사실 뭐 저는 중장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다시 시드를 한국 증시로 옮겨서 지금 할 생각은 없는데 이미 하시거나 이미 벌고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 최근에 들어가서 돈 잃기 힘든 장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정책적으로는 코스피 5000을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 사실 너무 저평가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달리는 말에 올라타서 참 좋긴 한데 저런 리스크 구조적 한계가 확실히 있고 한국 경제가 그렇게 전망도 좋지 않고 믿을 거라고는 수출인 나라인데 사실 환율이 내려가게 되면 수출 기업들이 타격을 많이 받거든요. 순이익이 줄기 때문에 아마 계속 저렇게 달러가 조금 더 내려가면 한국 경제 성장률은 좋아지기는 더 힘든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려고 해도 저는 잘 모르겠어서 이거를 추천하거나 말리거나 그런 걸 떠나서 한국 시장이 지금 이런 상황이고 구조적인 문제를 어떤 걸 갖고 있으면 어차피 증시는 미래에 좋아질 기업에 투자해놓고 미래에 좋아졌을 때 과실을 따먹는 역할인데 3, 5년 뒤가 저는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판단하셔서 꼭 다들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뭐가 됐든 수익만 내면 되거든요. 사실 국장에서도 돈 잘 버는 분들은 굉장히 잘 벌어요. 투자 스타일이 국장이랑 잘 맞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꼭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만약에 산다면 전 지수를 그냥 무난하게 살 것 같습니다. 지수의 비중을 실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싶기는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